2026 현대 스텔라는 이름만 들어도 세련됨과 혁신을 떠올리게 하는 모델이다. 현대자동차는 이 차를 통해 럭셔리와 첨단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었다. 처음 마주하는 순간부터 스텔라의 디자인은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날카롭게 뻗은 LED 헤드램프, 와이드한 프론트 그릴, 유려한 aerodynamic 라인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낸다. 측면의 크롬 포인트와 19인치 알로이 휠은 자신감 넘치는 실루엣을 완성하며 후면부의 일체형 LED taillight와 스포일러는 우아함 속에 스포티함을 더한다. 현대는 스텔라의 디자인을 통해 미니멀리즘과 품격을 동시에 담아냈다. 실내로 들어서면 고급스러움이 한눈에 느껴진다. 부드러운 가죽, 메탈 포인트, 은은한 ambient light 등 최고급 소재가 곳곳에 적용되어 있다. 대시보드에는 넓은 디지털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다. 반응 속도는 빠르고 조작감도 부드러우며 개인 취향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 운전자와 탑승자를 위한 편의 기능도 매우 인상적이다. 통풍 및 열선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3존 자동 공조 시스템, 그리고 3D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프리미엄한 실내 분위기를 만든다. 또한 음성인식 인공지능 어시스턴트가 탑재되어 있어 내비게이션, 음악, 온도 조절 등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다. 성능 면에서도 스텔라 2026은 타협하지 않는다. 하이브리드와 순수 전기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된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2.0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총 230마력의 출력을 내며 전기 버전은 듀얼 모터 시스템으로 350마력까지 발휘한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5분 2초 만에 도달할 수 있고 한 번 충전으로 약 600km를 주행할 수 있다. 급속 충전 기능을 사용하면 25분 만에 배터리의 80%를 충전할 수 있으며 회생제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주행 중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회수한다. 안전기술 또한 최고 수준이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긴급 자동 제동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자동 주차 보조 기능은 일상 주행의 편리함과 안전성을 모두 높인다. 차체는 고장력 강판으로 설계되어 충돌 안정성과 내구성을 강화했다. 기술적 완성도 또한 주목할 만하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이 지원된다. 디지털 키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차량을 잠금 해제하고 시동을 걸 수 있으며 운전자의 감정 상태를 인식해 조명과 음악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Mood Sync, Mood Sync 기능도 추가되었다. 주행 감각은 부드럽고 정교하다. 새로 설계된 서스펜션과 정밀한 스티어링 시스템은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안정적이고 쾌적한 주행을 제공한다. 노이즈 캔슬링 시스템은 외부 소음을 최소화해 조용하고 아늑한 실내 환경을 유지한다. 예상 가격은 약 4만 달러 수준으로 제공되는 기술과 성능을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이다. 현대 스텔라 2026은 디자인, 퍼포먼스, 기술력, 그리고 감성까지 모두 갖춘 완벽한 프리미엄 세단이다. 이 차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운전하는 사람의 품격과 감각을 표현하는 새로운 아이콘이 될 것이다. 스텔라는 달리는 순간마다 운전의 즐거움을 선사하며 미래 자동차의 방향을 제시하는 현대의 자신감 그 자체이다.